안녕하세요. 부산부동산스터디입니다. 유월 십팔일 일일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. 광안자이 십사 점 삼억이 팔억으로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 하락. 엄청납니다. 이거 얼마입니까? 육 점 삼억. 고점 대비 육 점 삼억. 더 널진다. 더 널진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라 라고 이야기할 만한 곳들이 제 느낌으로는 별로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어, 오늘 대구 방송에는 더 떨어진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라라고 한참 동안을 이야기를 했어요. 음, 이렇게 쭉 이, 이 내용은 또 했던 말 또 하기 그래서 어, 필요하신 분은 대구 부동산 스터디 찾아가시면 영상 앞부분만 참고로 보시면 되겠어요. 네, 쿠팡 알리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대구에 오늘 어떤 음, 사건이 있었냐면요. 이천육 년 무렵에 경남타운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최고의 학군지, 최고의 입지. 하지만 연식은 오래된 그곳. 이천육 년도 매매 가격이요, 한 이억 오천 정도 됐어요. 네, 부산에도 이런 곳들 많이 있을 거예요. 좀 인기 있는 지역들이죠. 네, 그러던 것이 가격이 뭐 큰 변동 없이 흘러가다가 큰 변동 없이 흘러가다가 그 경제 위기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 왔을 때 이천구 년 무렵에 가격이 이억 아래로 떨어졌습니다. 뭐 이억 정도라고 잡아볼까요? 자, 이때 가격을 잡았다고 생각해 봅시다. 그런 것이 음, 대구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재건축이나 음, 미분양이나 이런 것들이 해소되면서 가격이 다시 어느 정도 회복해 나갑니다. 어, 그래도 이억 이천, 이억 오천 그 정도 수준에 머무르다가 다시 전체적인 아파트 가격 상승세를 타고 아마 부산도 이때 비슷한 가격 흐름일 거예요. 그때 박근혜 정부 들어서고 막 이러던 무렵에 가격이 요만한 흐름으로 계속 좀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갔었습니다. 그러던 것이 가격이 폭발하는 시기를 마주하죠. 학군지가 어쩌니 뭐 이렇게 하면서 가격이 어, 한 십 년 사이에 가격이 두 배 정도 올랐습니다. 십 년 사이에 두 배 정도 올랐어요. 그러던 것이 이천십칠 년도에 대구에서 학군지 열풍 전국에서 몰려들고 이러면서 엄청 뛰었어요. 그러고 나서 그 주변에 분양들 많이 있었거든요. 그러던 가격이 미친 듯이 오르고 오르다 이십일 년도에는 뜬금없이 뜬금없이 십칠억 칠천이라는 고가를 형성했습니다. 그 전에 매매 가격은요, 음, 국평 기준으로 봤을 때 팔억 육천, 뭐 팔억, 팔억 정도의 수준이던 것이 갑자기 두 배가 뛰었습니다. 그래서 뭐 중국 사람이 샀니 뭐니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그건 아니었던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나서는 가격이 예, 국평 기준으로 없어요. 거래 공백이요. 얼마나 길었냐면은 어, 거의 한 이 년 만에 거래되었던 것이 십일억으로 뚝 떨어졌고요. 그 이후로 가격은 계속해서 빠지고 있습니다. 오래된 아파트입니다. 천구백팔십이 년식 아파트. 몇 년 됐나요, 이제? 삼십, 아닌데? 사십 년 넘었나요? 거의 사십 년이 넘었네? 사십이 년, 사십이 년 차 아파트. 사십이 년 차 아파트. 예, 부산에도 이런 것들 보이죠? 가격이, 어, 오늘 거래, 실거래 찍힌 것이 가격이 얼마에 찍혔냐면 예, 구억 팔천오백, 십칠억 칠천까지 갔던 것이 구억 팔천오백. 뭐 광안자이하고 별반 다르지 않죠. 광안자이는 신축이라도 하, 이기라도 하지 사십이 년차 아파트 뭐 이런 사건들이 부산에서도 계속 일어나고 있죠. 자, 이거 이용 좀 해주세요. 네, 이용 좀 해주세요. 음, 감사합니다. 자, 매도 물량 오만 오천, 오만 육천, 뭐 요 살짝 높아집니다. 하단이 다시 살짝 높아지는 게 살짝 찝찝해요. 살짝 찝찝. 전세 물량은 계속 감소해 나가고, 전세 물량 부분도 오늘 대구 방송에 좀 많이 했는데 여긴 조금 줄일게요. 그래서 참고로 보시라고 말씀만 이렇게 넌지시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. 오늘 백육십삼 건의 거래량, 예측치랑 예측치랑 뭐 비슷한 그런 상태입니다. 네. 아무튼 다음 달의 거래량은 어, 이천삼백 건대 나올래나? 어, 유월의 거래량이 조금 매서운 속도로 갑니다. 왜? 스트레스 디에스알 칠월 달에 도입되죠. 그 전에 계약할 사람들, 돈 부족한 사람들, 실탄 부족한 사람들 한 푼이라도 더 대출 받아서 살려면은 요때 사야 되죠. 요때. 그리고 그 다음에는 누가 사나요? 없어요. 네, 그래, 어, 그렇게 그런 사태가 벌어질지도 모른다. 지금도 빚내서 집 사기는 계속되고 있다. 그 중에 자금 공급책은 누구냐? 어, 정부죠, 정부. 네. 각종 특례 보금자리론이라든지 신생아 대출이라든지 뭐 디딤돌 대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거의 대출, 작년 같은 경우에는 오십조 정도 정도 음, 주담대가 늘어났다 치면 이 중에 한 육십조 정도 대출이 늘어났다 치면 그 중에 한 오십조의 정부가 공급했는 댁입니다. 시중에서 그렇게 돈이 부동산 시장으로 많이 흘러 들어오고 있진 않아요. 그나마 이것도 가격이 오르고 막 하니까 나머지 십조라는 돈도 더 들어왔지, 오르지 않는다면 민간에서는 돈이 크게 들어오진 않을 것 같다. 실거래 가격, 건당 거래대금 보시면 올라가다가 서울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아직까지. 부산이 먼저 꺾여 들었습니다. 먼저 꺾여 들었어요. 조금 실수요. 실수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정도 가격이면 맞죠. 예, 건당 거래대금 한 삼억 팔천 정도 하면은 대구가, 대구 같은 경우는 한 삼억 사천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. 부산은 이 정도 수준만 될 것 같은데, 어쨌든 시장에서 평가하기로는 부산이 대구보다 같은 물건이면, 같은 물건이면 삼십 퍼센트 더 높게 쳐주고 있는 그런 현실이라서, 그래서 대구에서는 제가 봤을 때 대구나 부산 소득 똑같잖아요. 그래서 삼 점 사억짜리 평당 삼 점 사억짜리 한 이십 년차 안쪽 되는 것들 한 칠, 팔 년 전이랑 지금이랑 가격이 비슷한 것들이 많아요. 여기서 더 떨어지고 더 떨어지겠나? 음, 더 떨어진다 손 치더라도 뭐 전월세 사는 거나 별반 차이 없을 수 있습니다. 대출 너무 많이 내지 않고 한 일억? 뭐 그 정도 수준에서, 많으면 일억 오천? 뭐 그 정도 수준에서 내서 산다면은 뭐 어떤 경제 위기가 오고 뭐 집값이 떨어지고 해도 음 그렇게 고난을 겪진 않을 텐데, 근데 이게 뭐 사 점 오억이 되는데 대출을 한 이 점 오억을 내야 된다. 이러면, 이러면 또 이야기가 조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.
뭐 내가 자영업 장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안 된다. 뭐 이런 문제들이 생겨날 수 있잖아요. 그랬을 때 이 이 점 오억은 굉장히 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. 무슨 대구나 부산이 소득은 똑같은데 왜 부산 사람들은 더 많이 빚내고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. 그래서 뭐 더 떨어진다, 더 널찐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라고 선뜻 이야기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안 들 정도입니다. 네, 가격 실거래 가격 한번 짚어볼게요. <clears throat> 많이 떨어진 것만 짚어봅니다. 뭐 이런 거 이백이십 퍼센트 상승, 거래 공백 있잖아요. 차트 보시면 없어요. 움직임이 없어요. 세부센터파크 이십칠 퍼센트. 근래 들어서 제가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빠졌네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면 다시 조금은 반등한 한 영 점 오 퍼센트, 체감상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정도 더 반등한 느낌, 즉 고점 대비 다시금 이십칠 퍼센트 정도 떨어진 느낌, 요런 느낌 정도에 다시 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계속 하락했다. 주간 실거래 지수는 계속 하락을 했지만 매매 가격에서는 <clears throat> 미세하게 그런 움직임들이 보이기도 합니다. 고점 대비 삼십삼 퍼센트, 이십구 퍼센트. 근데 선뜻 손이 가나요? 손이 가나요? 삼익비치 이십구 평형 사십 퍼센트. 요런 게, 어, 일부 척도가 될 수 있죠. 광안자이 사십오 퍼센트. 더 많이 떨어졌을 때 가격 얼마? 육억 칠천, 칠억 천오백, 뭐 이런 것들도 있긴 하네요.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고점 대비 얼마 떨어졌나? 여기 사억, 고점 대비 사억 떨어졌나? 사억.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. 연식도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 됐고 한 칠, 팔 년 정도 전 가격이랑 같은 가격 수준을 유지한다. 대구에는 그런 물건들이 많아요. 근데 부산은 과거에 좀 조정 대상 지역 때 이천십팔 년, 뭐 십칠 년, 십팔 년, 십구 년 뭐 그만큼 좀 억눌려 있던 시절 이후로 가격이 지나치게 폭발해 버렸죠. 음, 지나치게 폭발해 버렸습니다. 그래서 칠, 팔 년 전 가격 아니면 그 조정, 과거의 조정 대상 지역 그 이전의 시점 차트상으로 나타나나 모르겠습니다. 어, 이때죠, 이때. 이때 가격만 오면 나는 사겠다. 아, 이때 가격, 이때 가격만 오면 나는 사겠다. 근데 지금도 한창 이 이천십구 년도에 이 폭등했던, 이 폭등했던 이 무렵 가격대 많이 떨어져 봐야 폭등한 이후에 그 이후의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어서 더, 더 널찍했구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상대적으로 더 많이 비싸게 느껴집니다. 아, 제가 차트 엉뚱한 걸 보고 말씀드렸네요. 아, 요 부분입니다. 요 부분. 맨날 보여드리는 그 차트 그거죠. 네. 십팔 년, 십구 년 억눌려 있은 이후로 너무 가격이 펌핑되어 있고 계속 실거래 가격은 빠졌다고는 하지만 아, 이 고점이 너무 높았어요. 고점이 너무 높았어요. 자, 실거래 가격 조금만 더 짚어볼게요.
어, 좀 여유 있는 분들은 부산에서 오억대 물건 이 정도면은, 음, 대구에서는 제가 조금, 음, 상위 삼십 퍼센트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면은, 어, 사억 중반대 정도, 어, 그 다음에 상위, 음, 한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자산 기준으로 그 정도 봤을 때는 뭐 삼억 평당 천만 원 이렇게 말씀드리고, 부산도 뭐 그렇게 보시면은 그 대구 방송도 한번 참고로 봐주세요. 어, 참고로 봐주시면은 부산의 현재 위치가 조금 더 체감이 되실 겁니다. 여전히 비싸구나. 여전히 맨날 뭐 제가 삼십 퍼센트 떨어졌다고 이야기하지만 체감상으로는 소득 수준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비싸게 느껴진다. 그리고 이렇게 비싼 아파트들 맨날 상위에 노출돼 가지고 맨날 보이니까 좀 상대적으로 그렇게 느껴질 수 있는데, 굉장히 낮은 가격의 물건들도 또 상대적으로 또 많기도 한 곳이 부산이기도 하니까요. 그 평균을 잡기가 사실 좀 애매합니다. 예, 대구 같은 건 정말 만만하거든요. 어, 흔해 빠진 국평, 흔해 빠진 평당 천만 원대 이런 느낌인데, 부산은 가격대가 너무 다양하게 분포하고 있다는 것. 밑으로 내려오면 이런 것들이 대구에는 이렇진 않거든요. 예, 이렇진 않은데 부산이 조금 더 복잡합니다. 그래서 음, 제가 전체 이 평균적인 모습을 너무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특정 가격대에 괜찮은, 음, 것들도 분명 눈에 띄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저는 뭐 잘 못 보니까요. 아, 그런 분들이 있다면 <clears throat> 가격을 한번 잘 추적해 보시고, 음, 아마 일, 일, 이 년, 일 년, 이 년 내로는, 음, 큰 변화가 나타나지 않을까. 아, 일단, 음, 미분양 물건이 쌓여 나갈 것이고, 그로 인해서 할인 분양이나 이런 것도 나올 것이고, 그런 조정의 순간들이 아마 더 다가오고, 어, 오늘도, 오늘 왜 제가 어딜 가나 방송이 너무 길어지네요. 예, 삼억 이하짜리 이 젊은 층 실거주의 목적이라면 삼억 이하 쪽, 이하 쪽에, 음, 연식이 오래된 것들, 아니면 너무 좀 외곽인 곳들, 이런 것들은 조금, 조금 지양하고, 예, 삼억에서 오억 구간, 부산은, 음, 한 사억에서 육억 구간 봐야 되나요? 음, 그 정도 구간이 제일, 요게 대, 대, 대마? 아, 대마. <laughs> 대마라고 표현해야 되나요? 음, 그런 느낌? 이 부분 조금 간추리고 넘어갈게요. 아, 분양권이 거래가 조금 많아졌습니다. 전매 해제된 곳 있나요? 자, 전세대금. 아, 요것도 오늘 대구 부분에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요것도 지나가겠습니다. 오늘 쓸데없이 말이 많이 길어지네요. 자, 여기까지. 아, 네, 감사합니다.